여러분 안녕하세요. 실사의 신 천성애드컴입니다. 이제 익숙하시죠? 저희 에프 오천 오 미터 출력 장비, 예, 영상으로 이제 많이 보셔가지고 익숙하실 겁니다. 거의 쉬는 날 없습니다. 계속 출력 중인데, 자, 오늘도 또 장폭 사 미터 폭입니다. 자, 이제 사 미터의 길이가 무려 오십이 미터, 조금 모자라는 오십이 미터를 출력합니다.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원단이 오십 미터예요. 국내에 사 점 이 미터 재고가 없어서 오 미터 폭에 이제 출력을 하고 있거든요. 사 점 이나 오 미터나 뭐 삼 점 이든 국내는 무조건 다 오십 미터 권치예요. 오십 미터가 끝이에요. 출력하려면 뒤에도 한 이, 삼 미터 남아야 되고 앞에 한 일 미터 있어야 되고, 그러니 오십 미터 출력은 당연히 안 되죠. 물론 이제 원단이 있으면 한 번에 가능하지만 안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분할해서 중간을 고주파하기로 결정한 작업이고요. 작년에 이어서 똑같은 사이즈의 작업을 다시 하는 겁니다. 이런 그 난이도 있는 작업이나 큰 작업들은 쉽게 맡기기가 선뜻, 예, 안 해본 업체에다 맡기기가 쉽지 않은 거거든요. 저희가 지금 몇 년 동안 계속 아무 하자 없이 하니까 또 맡겨주셨어요. 작년에 하셨어요. 이 작업이 작년에도 하셨는데 단가 인상 요인이, 단가 인상 요, 요인이 분명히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자, 또 맡겨주셨는데 그냥 우리가 조금 마이너스 나더라도 해드리자. 마이너스라고 해서 우리가 까진다는 <laughs> 얘기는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안고 가자. 인상된 부분 우리가 안고 가자. 그 가격에 맞춰서 이렇게 또 진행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부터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시작을 해서 오십이 미터짜리를 결국은 그림에 맞춰서 잘라서 분할하기로 했고요. 또 그 외에 작업도 있고 해서 오늘 이렇게 또 소개를 해드립니다. 또 가까이서 어떤 작업 내용인지 자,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확한 사이즈가 오십일 점 칠사 미터, 예, 폭은 삼 점 팔이 미터. 이게 정확한 사이즈예요. 클램프 장착하기 때문에 끝에까지 단위가 정확하게 에, 해야 합니다. 그래야 클램프 거는 고리가 딱 맞아 떨어지기 때문에. 자, 이게 강원도 정선, 정선에 설치되는 거예요. 작년에는 내용이 좀 다른 내용이었는데 이번에는 국민고향 정선 이런 내용으로 설치가 됩니다. 아, 총 그래서 오십이 미터에 사 미터가 한 벌, 이건 세 조각을 내기로 했어요. 그림에 따라서 이 이미지가, 이미지가 있고 이런, 예, 바탕이 틀린 부분에서 고주파를 하기로 했고, 그 외에 또 십 미터짜리 두 개, 거의 몇 미터입니까? 한 팔십여 미터 가량 출력을 하는 거예요. 사 미터 원단을. 아, 사 미터 원단이 아니라 오 미터 원단이죠. 사 미터, 사 점 이 미터 폭이, 자, 국내 재고가 없어요. 자, 재고가 없어서 저희가 그냥 오 미터 원단에 뭐 감수하고 지금 이렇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비조명 원단이고요. 비조명, 어, 클램프 작업을 이렇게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위에서 한번 보여드려 드릴게요. 아, 이렇게, 예, 혹시 밴딩이 가거나 그러면 안 되죠. 자, 이거 뭐 혹시라도 문제되면 엄청나게 큰 손해가 발생을 합니다. 하지만 장비가 이제 안정적이라 그렇게 긴 거 뭐 한 사십 미터 이상 출력을 해도 끄떡 없습니다. 예, 저희가 경험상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로딩, 원단 로딩이 안정되게 인입되고 있습니다. 예, 오십 미터 한도를 걸어서 이렇게 출력하고요. 만약에 뭐 육십 미터 원단이나 이런 원단이 있었으면 분명 문제없이 한 번에 나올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원단은 오십 미터가 최대 길이입니다. 오 미터 폭의 오십 미터를 이렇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 뭐 거의 한 팔십여 미터를 오 미터 원단 걸어서 출력해야 되니까 아주 담당자가 바쁘겠죠. 계속 지켜보면서 이렇게 출력은 진행됩니다. 자, 이제 중간에 저희가 조명용 오 미터 원단에 출력하는 장면입니다. 조명용은 저희가 이렇게 조명을 확인하면서 이렇게 출력을 합니다. 지금 이게 명품, 명품관에 설치되는 조명용인데요. 에르메스라고, 예, 아시죠? 다. 예, 이런 명품, 에르메스라는 명품관에, 예, 설치되는데, 조명용이기 때문에 상시 조명, 항상 조명을 켜, 켜놓는 겁니다. 그래서 이 작업은 조명용 더블, 그러니까 컬러를 두 번 인쇄하는 거죠. 유브이니까 가능합니다. 라텍스나 이런 거 안 돼요. 번지죠, 잉크가. 유브이는 바로 순간 경화를 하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조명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조명판이 설치돼서 조명을 확인하면서 이상 여부 체크하면서 이렇게 출력을 하고 있습니다. 중간에 잠깐 요 작업 소개해 드렸고요. 저희 소개 작업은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틀에 걸쳐서 작업하고 있습니다. 어제 이어서 오늘 또 출력합니다. 민트색 그런 계열인데, 자, 이런 색이 어렵습니다. 출력해서 뭐 잉크가 빠지거나 밴딩 가면 티가 팍팍 나는 색입니다. 저희 지금 에이버리잉크, 미국에서 수입된 에이버리잉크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색감과 품질이 구현이 되는 겁니다. 자, 어, 어제 이렇게 출력을 해서 예, 포장을 해놨고요. 또 하나 이렇게 재단해서 또 포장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총 다섯 쪽이 됩니다. 총 길이로는 한 팔십 미터 가량, 팔십 미터 조금 안 되죠. 안 되는데 폭은, 원단 폭은 오 미터. 좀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출력 품질을. 자, 이런 작업들을 안전하게 할 수 있는 곳, 하자 없이 할 수 있는 곳을 찾으실 수밖에 없죠. 저희가 이런 경험이 많습니다. 저희 벌써 이십팔 년 빌보드나 대형 광고물 출력을 정말 가장 많이 했고, 국내에서 또 오 미터 장비가 두 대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국내 오 미터 장비, 출력 장비 두 대 보유한 데는 천성애드컴이 유일합니다. 실사의 신이 유일합니다. 그리고 하나는 에이버리잉크, 또 한 대는 쓰리엠 잉크를 장착을 해서 이렇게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오 미터 이 원단도 그렇고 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원단도 무겁고 이게 출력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미 저희는 솔벤 출력은 하지 않고 유브이로 출력한 지가 벌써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벌써 저희가 엑스페디오라는 에이치피에 있는 오 미터 장비, 그거부터 유브이로 시작을 해서 예전에 이제 블루보드라는 솔벤 오 미터 장비는 있었지만 이미 그거는 다 폐기해서 뭐 안 쓴 지 꽤 오래됐고요. 지금은 저희가 이렇게 유브이로, 자, 이렇게 두 대로, 예, 뷰텍과 에프 오천 이렇게 두 대로 운영 중입니다. 자, 저희 저쪽에는 새로 들어온 C컬러 uv 하이브리드 장비는 지금 며칠째 계속 세팅을 하고 있습니다. 저 세팅이 끝나면 저 장비의 장점, 네, 이런 부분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깜짝 놀라실 겁니다. 아, 이렇게 출력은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은 이제 클램프 작업이에요. 출력이 끝나는 대로 예, 클램프 해서 강원도 정선으로 출고하게 됩니다. 예, 이 작업은 작년에 이어서 작년에 걸었던 작업도 아직 멀쩡한데 예, 이렇게 디자인이 바뀌면서 저희가 또 다시 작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총 하나 사이즈가 오십일 미터, 그 외에 몇 가지 사이즈 해서 총 약 팔십여 미터를 오 미터 폭에 출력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조금 있으면 출력이 다 완료되고 클램프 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서 정선으로 이렇게 출고가 됩니다. 자, 이렇게 저희는 아, 엄두를 못 내는 작업들, 오십일 미터 출력 이런 거 오 미터 원단 걸어서 오십일 미터 출력 뭐 엄두를 내겠습니까? 저희는 저희 시스템 하에 움직이면서 척척 전혀 문제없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더 큰 작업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게 다 저희 경험 아니겠습니까? 저희 천성애드컴의 이런 경험입니다. 저희한테 어려운 작업 언제든지 문의하시고 맡겨주십시오. 어려운 작업 전문회사입니다. 저희가 남들 엄두 못 내는 작업 전문회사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서 저희 출력 장폭 오 미터 폭에 총 약 팔십여 미터를 출력하는 비조명 후렉스 소재를 출력하는 작업을 이렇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에도 또 새로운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이 귀찮으시면 좋아요라도 해주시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댓글로 문의 주세요. 제가 댓글로 답 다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거 편안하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아는 한, 또 모르는 거는 알아서라도 답변 다 드리겠습니다. 편안하게 예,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